메인 매치 결승전 좀비 점령전은 어떠한 플레이를 보여주게 될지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바로
메인 매치입니다.
첫 번째 맵
시작됐네요.
네.
하늘정원 맵에서 시작하네요.
네, 아무래도 랜덤으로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해서 정한 맵이고요. 그 다음에 패배한 팀이 가져가게 되는 게 그 다음에 user select 방식으로 다음 맵을 정하게 됩니다.
좀비
그렇죠.
자,
폭탄으로 에임 펀치를 만들어내야 돼요.
펀치로 만들어가.
그렇죠.
자, 그 다음에 1인 1마크는 당연히 해야 되고요. 2마크까지 해야 됩니다.
창현 선수
그렇게까지요?
자, 바로.
포지셔닝 좋아요.
네.
완막을 해냅니다.
야,
창현. 와!
자, 직권 창현
모두 죽었어요.
네.
스폰 중입니다.
유나타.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말씀해주신 대로 모두 이제서야 리스폰이 됐기 때문에 점수를 생각보다 빨리 올리고 있어요. 점령 점수 굉장히 빨리 올라가고 있어요.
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와, 중간 측면 후방 침투를 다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우와. 네. 일단 움직여.
야, 이번에 뚫어낼 만한데요?
보자마자 물론 잡히긴 했습니다만. 네.
거점 한번 밟아주면서 시간 끌어주고요.
자, 창현 선수.
자, 일단 빨간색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면서 점수는 올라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18점까지만 올려놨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각성까지 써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에미넴 일단 다운이 되긴 했어요. 가니메드 다운. 밀어내면서 점수 올라가요. 다시 밟았어요. 21점.
점령 저지 중이지만
이지만 힘이 약간 부족한
막아내는 것
힘이 약해요.
느낌이에요.
같습니다.
힘이 부족합니다. 우승이에요.
자, 30점 포인트까지 지금 돼가고 있죠?
자, 이렇게 되면 30점 일단 먹어놓으면서 네.
먹었습니다. 이것 좀 빠르게.
빠르게 이거점 갑니다.
자, 이것 좀 넘어가게 되면서 추가 시간 120초를 받았습니다. 2분을 받았습니다.
자, 드라카르로 지금 견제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이거점부터는 인간에게 강력한 무기인 이제 드라카르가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비들이 합을 잘 맞춰내야 돼요.
밟았어요. 네네. 그렇죠. 이걸 얼마나 많이 얘기를 하고 왔을지 플러스 와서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할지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와,
자, 점수 올라가는 스피드가 오히려 1거점보다 좀 더 빠르다는 그런 느낌인데요.
가니메데 들어왔어요. 슬슬 지금 몰리고 있어요. 이제
자, 드라카르로 해가지고 조금씩 좁혀오는데 벌써 30점 가까이 먹었습니다.
네. 그러게요.
지금 1대1 마킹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자, 일단은 밟히긴 했습니다.
야,
점수가 더 이상 올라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거점 밟혔어요.
지금 위에 있는 거를 모르는 것 같거든요.
몰라요? 아, 봤어.
자, 봤습니다.
네, 위에 있구나.
저기 밟고 있으면 거점이 안 올라요.
오, 야, 이것 점은 확실히 좀, 예.
자, 창현 선수도 다시 한번 가면 되면서 리스폰을 가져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와,
지금
아,
움직임이!
연수 선수가
야.
우와!
점령 게이지.
<laughs> 네!
에스페라드로
이거 좀비 측에서 방심했습니다.
에이밍 기가 막힙니다. 지금 플로터로.
네!
견제하려고 하는 걸 지금 막고 있거든요.
아, 지금 헤엄칠 때가 아닌데요.
와, 이거를 바로
아,
네.
와,
자, 이거 점을 먹었어요. 지금 3거점까지.
성능 좋은 무기들로 3거점 뚫어내는 과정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3거점에 들어가기 위해서 좋은 무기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만 다양한 좀비들도 추가적으로 더 다양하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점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렇죠. 파일럿 메이스로 지금 구석에 있는 좀비까지.
으악!
아, 지가 않습니다.
자, 얘기가 많아요. 지금
3거점.
코스토스 이 수류탄 너무 세요.
그렇죠. 어차피 첫 번째 라운드기도 하기 때문에 아, 여기서 우승의 형이 얼마나 손을 잘 맞춰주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쿠스토스와 자, 내려오면서 조금씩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와, 이걸
와!
걷어내고 있거든요.
아니 무기가 <laughs> 네.
무기가 확실히 성능이 좋은 무기다 보니까
다릅니다.
플러스 집중력이 좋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잡아야 될 때 순간적인 점사가 좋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
데스이터로 지금 굉장히 1인 2마크까지 지금 무리 없이
네.
창현 선수가 좀비 스폰 지점에서 아주 그냥 잘 막아내고 있어요.
소화해내고 있는 창현 선수.
근데 벌써 이제 인간 2명 잡히면서
아,
네.
이제 진짜 좀비 측이 거점 몰아내기 시작해야 됩니다.
갈 때 됐죠.
자, 지금 먹었죠?
갈 때 됐죠. 갈 때 됐죠.
시작하고 있죠?
갈 때 됐죠.
한번 막아냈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내려가기 시작을 하죠.
점수가 지금
일단 여기까지. 다시 점수 다시 올라갑니다. 밟았다는 얘기인데요.
후방주 오는 것도 막아줘야 되는데요.
이거는 이거는 잡힐 거. 아, 잡혔죠. 잡혔죠?
자, 시간이 아직 충분하긴 합니다.
네, 아직까지 남은 시간은 1분 40여 초 정도가 남았으니까요.
아,
야,
와!
자, 점수가 이대로 이야,
1분 33초 남기고 3거점까지 뚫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라운드 때 점수를 다 먹었어요.
첫 세트 첫 시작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시간 많이 남기고 밀어냈다는 거는 우승이형 팀에게 아주 그냥 멘탈 흔들리게 할 수 있는
네.
강한 압박감으로 올 수 있죠.
정말 좋은 기회였어요.
네. 근데 역으로 우승이 형이 우리도 인간으로 한번 제대로 점수 내보자라고 해서 혹시 100점을 먹게 되면 또 이거 이게 이렇게 되면 또 바로 잡.
자, 지금 오, 지금 시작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시작 1점도 못 먹고 이렇게 되면요, 이거 1거점 완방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에? <laughs> 이거 좀 완막이면 나중에 1점만 먹으면 그냥
자,
그쵸, 콜드죠.
콜드예요.
점이 지금 위에 들어왔는데,
네.
이게 지금 서로 이제 그래도 스폰 모였습니다.
아, 그렇죠. 이 선수예요.
아, 지금 좀비가 지금 확실하게 걷어내지 않고 있어서 점수가 포인트가 안 올라가고 있죠.
카리메데. 아우.
서로 지금 스폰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네. 아, 이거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아하.
아,
레이 선수도 이를 한번 물어보기는 합니다만 쉽지 않습니다. 에미넴 다운.
자, 지금 거점을 먹고 있는 인간이 없기 때문에 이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죠.
못 들어가요. 네.
근데 이제 좀비들이 궁이 차요.
아, 그렇죠.
좀비들 궁 찼습니다.
자, 밟고 싶습니다만 밟고 있는 건 일단은 좀비들만 살짝 밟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밟는 인간이 없으면 우리는 안 들어가도 돼요. 좀비 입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굳이 내가 저렇게 밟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내 집인데 등기부등본 띄워보면 내 이름밖에 안 나오는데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laughs> 자, 지금 인간도 각성을 썼나요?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걷어내고 있죠, 좀비들.
아, 좀비가 더!
야,
아, 좀비가!
아,
지금 왼쪽에 킬 로그 왼쪽에 이제 스탯창 보시면요, 좀비 4명이나 궁이 차 있어요.
네.
이러면은 계속 이제 체력 리필을 하면서 계속 비빌 수가 있거든요.
30여 초밖에 안 남기 때문에 지금 빨리 선택을 해서 들어가서 점수 먹어야 됩니다.
봐봐요.
일단 단 1점이라도
네.
아,
먹기는 먹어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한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주고 있는 세피로스입니다. 일단 팀워크가 팀워크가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1점도 못 먹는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가능성 있어요. 가능성 있어요. 이거 진짜 아까 전에 애영 선수가 얘기했던 대로 5각 채우고 나서 3대 2로 우리가 이기고 갈게요. 어쨌든 5각까지 가려면 다섯 한 판에도 이겨야 되는 건데 이런 상황 계속 나오면 안 돼요.
자, 추가
현재 남은 시간
분위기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시간.
분위기가.
이거 지금 게임이 끝났습니다. 현재 시간 동안 모든 점령을 다 채워도 30점을 못 채워요.
네. 그렇죠. 결국에는 첫 번째 거점에서 일단은 마무리가 된다는 이야기고, 아, 1점으로 두 번째 라운드가 마무리가 되는, 인간으로서 1점밖에 못 가져간다라는 거는 이거는 우승의 영이 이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아, 이제 끝나죠.
2점.
이제 끝나죠.
2점, 3점.
그래도 점수를 많이 먹기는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고요. 추가 시간까지 모두 소진하면서 두 번째 라운드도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100대 3은 좀.
자, 입구 쪽에서 지금 정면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
아, 근데 점수 올라갈 것 같은데요.
벌써 1점!
밟았고요. 1점 일단은 밟았어요. 조비가 밟긴 밟았어.
자,
자, 1점까지 죽어.
아, 죽어나가고 있어요.
아, 이러면 점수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러면 4점 되면 게임 끝납니다.
오, 네, 4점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네, 점수 올라가네요. 밀어내면 색깔 바뀌었고
2,
납니다.
2점,
3,
3, 4, 4!
3점, 4점!
아,
그야말로 스킵입니다. 세 번째 라운드 만에 104대 3. 아, 콜드도 이런 콜드가 없습니다. 너무 차가운데요.
와, 1세트가 이렇게 빠르게
야,
네.
기선제압 확실히 하고 들어갑니다.
아니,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예상했었던 것보다 지금 세피로스가 너무나도 완벽한 어떤 그 팀워크와 강력함으로 상대를 눌러버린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세트입니다.
마천루 맵이네요.
경기 전에도 마천루에 대해서 상당히 자신감을 보였던 우승의 형 팀인데, 자, 그거를 이제 여지없이 증명할 수가 있을지가 관건이거든요.
오, 그렇군요. 네.
자, 고대발잡이 선수.
미리 나와서 만난 고대발잡이. 자, 레이 선수의 모습입니다. 팀에서 에이스를 맡고 있는 그런 선수기는 한데, 아, 여기 쉽지가 않습니다.
두 명이에요, 두 명.
여기 2층이 가장 중요한 구간인데 잘 막아주고 있어요.
네.
고대발잡이 선수 잘 막습니다.
이렇게만 막아주면, 오오오, 야, 예, 오히려 잡아버려.
자, 잡아냈죠, 지금. 1인 1마크.
지금 거점 털렸어요.
아, <laughs> 그렇죠.
자, 거점이,
내줬어요. 아, 못발 잡혔죠?
아, 근데 비벼줘야 되는데 비비질 못해요.
네.
아,
아, 이러면은 1거점 내줬습니다.
일단 내주는 그런 느낌으로 아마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30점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챙겨가게 되는 세피로스가 됐습니다.
돌아와서 지금, 예, 바꾸고요.
점수 올라가고요. 이번엔
아, 여지없이 지금 세피로스
이거는 녹아내리고 있는데요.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거점 안 밟히고 있어요.
점수가 올라가다 말다 올라가다 말다 그러고 있거든요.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쫓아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초반에 좀 내줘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워낙 잘 아니,
와, 드라카르,
야, 드라카르가 또 후진까지
어우, 이 정도면 좀비가 무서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마킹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
엘리베이터에서 오는 것까지도 지금 막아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상대방이 올 만한 구석을 다 보고 있다는 얘기. 이거 뭐 고대발잡이
여기,
자,
보세요. 피해 다녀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뭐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혼자 몇을 막아요.
자, 1대2 마크를 하고 있죠. 하지만 블러터로 걷어내려고 하지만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네. 가야 돼요. 아, 못 들어가나요? 들어는 갔습니다만.
바로 이것 좀 끝났죠.
아, 끝났네요.
3거점.
3거점.
아, 거점이 마무리가 됐군요.
아니, 이 정도면
예, 지금 헤일로트까지.
거의 저녁 식사 예약을 했나요? 이렇게 빨리 끝낼 수
자,
지금 이거 너무 너무
있나요?
이거
좋은 전략이 나왔어요. 아까 트리니티 수류탄을 아군 몸에 붙여놓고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붙여놓고 혼자서 그냥 일단 줄 것.
자, 이걸 막
어다! 오!
자,
야,
와!
창현 선수, 야.
이것도 점령 들어가네요.
네, 또 점수 올라갑니다.
자,
30점만 올리게 되면 이번에 역시나 100점을 먹으면서 첫 번째 라운드를 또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우승이 형이 점점 더 표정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야, 이 속도 지금 완막이에요.
러스팅을
또
네, 오,
자, 지금 근처도 못 가고 있어요.
아니 뭐 3거점에 냄새라도 맡아보고 싶은데 무슨 냄새인지도 몰라요 아직까지.
지금 이렇게 빨리 뚫어내게 되면요, 지금 사실상 좀비가 비빈 시간이 10여 초가 되지 않아요.
네. 아니 이게 러스트윙이나 이런 걸로 뭐 한번 날아가지고 한번 내리 꽂으면서 잘 좀 기회를 가져가야 되는데 날지도 못하고 있어요.
기회를, 쉽게 기회를 주지도 않고 바로
와,
마무리됩니다.
마무리.
100점 먼저 먹으면서 첫 번째 라운드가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거 좋지 않은 시그널이에요.
와,
지금 우승의 형이 굉장히 지금 자신 있어 하는 맵인데조차도 지금 1거점도 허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분위기 너무 안 좋아.
자, 표정이
<laughs>
<laughs> 표정이.
지금 지금 먼저 이제 창현 선수가 스타트를
우리도 비슷하게.
조폭 너무 좋았어요.
끊고,
오!
이러면은 뚫었어요.
자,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아까와 달라, 아까와 달라.
하면은 여기, 자,
하지만 1층에서 미리 잘 막아냈고요.
끌어왔는데, 이거는 걷어내게, 야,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그래, 잘 걷어냈어요.
좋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거점. 그렇죠,
좋아요.
네. 야, 우리도 100점 가져가면 돼.
이겁니다. 할 수 있죠.
우리도 자신감 100점 만점 하고 다음 라운드 가면 되는 거예요.
안 될 거 없죠. 자, 지권 선수가 오는 거를 지금 1인 2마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헌터킬러 굶겼어요.
네, 그냥
근데 거점 안 밟고 있어요. 지금 방심해요.
자, 거점.
방심해요.
9점. 아, 밟았어.
자, 넘어갔죠.
와.
이게 이렇게 빨리 밀어내면 장점이 좀비들이 궁을 못 채우기 때문에 빠르게 또 밀어낼 수 있어요.
네. 아.
이 거점까지.
그렇죠.
네.
바로 죽죠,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측면에 있는 스탬퍼라든지, 예, 그렇죠. 후방 깔아놓고,
네. 아, 하나 더 있어요.
이 스태퍼만
자, 뒤쪽에.
자, 지금 스탬퍼를 잡아야죠.
잡아내면
잡았죠?
확실하게.
자, 이제는 점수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지금부터 올라갑니다. 게이지는.
근데 아까 전처럼 세피로스가 했었던 그런 전략을 우리도 사용하지 못하리란 법은 없어요. 뭐 실력들이 있는 선수.
조폭으로 밀어주나요?
아, 밀어줘!
조폭으로 가나요? 이거를 밀어주면서,
밀어줘! 튀어서! 점프!
자, 밀어내기를 지금, 그렇죠.
여기까지! 아,
드라카르로 막아줘야 돼. 야,
밀렸어요! 아! 야!
이거를 지금 막아줘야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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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를.
아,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 오, 여기 확실하게 마무리 줘야죠.
오. 자, 오, 근데 지금
자, 그래도 스폰 빨라요.
그래도
스폰 빨라요.
막았어요.
막아냈네요. 저는 사실 이거는 좀비가 어느 정도 가져갔으리라 좀 생각을 했었는데
좋습니다.
네.
오히려 또 잘 막아내게 됐습니다.
위기 있었지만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
우승이요.
네.
자, 점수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를 지금 마키기, 그렇죠.
점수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계속 해줘야 되고, 엘리베이터가 또 들어와 버렸거든요.
엘리베이터 뚫렸어요.
아니, 자꾸 손님들이 들어와요. 아직 브레이크 타임인데 자꾸 들어와요. 자, 오, 레이다운.
자, 이렇게 손님 받으면 안 되는데,
네. 아, 이거 먹혀요. 좀비에게. 근데 혼자서 할 수가, 이런 리스폰 잘 먹고, 된다?
이렇게 해서 혼자 들어오면 안 되죠. 같이 가야죠.
아니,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를
뭉쳤어. 가니메데 선수 다
가니메데가
가니메데가 해주나요?
내가 MVP가 됐다?
이렇게 붕 띄워두면 구석에서는 거점 방어가 안 돼요.
거기다가 지금 또 팀원들이, 인간들 팀원들도 어느 정도 백업을 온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이 좀 있어요.
그렇죠.
또 오른쪽도 들어왔어요.
벤시도 지금 왔는데, 야, 비트 선수,
엘리베이터.
아, 했어요.
엘리베이터.
또 들어와 버렸어요.
네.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지금 머리가 아프죠, 우승예형 팀에서.
시간, 예, 봐야 되는 그런 타겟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피로스 측에서는 이렇게
점수도 안 올라가고요.
시간도 시간이고 점수가 지금 3점밖에 불과 안 남은 상황에서
아, 이것만 먹고 나 3거점 가면 되는데 좀 퍽 터지고, 아, 이거 밀리나요?
또 들어와 버리면은, 자, 근데 지금 드라카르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39였는데 결국에 1점을 밀렸습니다.
1점을.
39 다시 한번.
자, 각성을 쓰고 지금 들어갔나요?
네, 모으는 시간이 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자, 먹었고요. 3거점.
네, 자, 이렇게 타이트하게 시간을 짧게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여기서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중요하겠습니다만 동점일 때는 또 그렇게 승자가, 아, 여기서 레인
이런
여기서 스폰 끊어내는 거 너무
다운.
모습.
좋아요.
네.
퓨리를 이용해서 측면에서, 한 번에.
혼자서 수류탄 다 밟았어요.
자, 좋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잘 벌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시간만, 예.
점수 올라갑니다. 또 팀원들이 올 때까지 어느 정도 또 포지션 잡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가니메데. 가니메데 선수의 플레이가 오늘 유독 돋보입니다.
자, 그렇죠. 오늘 그냥, 야, 좋습니다.
1레피 좋아요. 2레피 좋아요.
1레피로 이렇게 막아주는, 이러면은 그냥 러스팅이 아무것도 못하죠.
러스트윙.
측면을 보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네, 다 밀어내면서 다시 한번 점수 올라갑니다.
자, 좋습니다.
점수 올라가요, 이거.
6점, 4점, 3점.
네. 자, 이거는 먹어요.
먹겠는데요? 야!
우리도 되거든. 우리도 되거든.
와, 확실히 보여주네요. 당황하지 않아야 됩니다.
네.
여기서
존폭으로 에임 펀치 성공.
아까처럼이에요.
한 번의 실수가 패배로 직결되기 때문에.
아, A 존폭이 좀 안 좋아요.
아까와 포지션은 같습니다. 내가 일단 파고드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아까와 조금 달라요.
들어와. 자, 막아내는 것 같은데요.
<laughs> 밀어냈어. 막아냈죠. 막아냈죠.
존폭이 좀 많이 빗나갔는데
오, 굉장히 근데 좀
네.
애영 선수가 뒤늦게 오지만
위험했습니다. 살짝.
점수는 올라갑니다.
집중 포커싱 당하면서
네. 1거점은 생각보다 좀 이르게 줄 가능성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벌써 이제 8점 앞당겨 있고,
이것 좀 미리 가있죠, 알고.
네.
네, 벌써 끝났겠죠.
이거 위험해져요. 이러면 위험해져요. 여기서 잡아줘야 돼요.
2거점, 자, 들어오는 거.
자.
그래도 비트 선수.
연수 선수.
오!
좋습니다.
오히려
어이구.
아, 근데 가니메데가 일단 잡히긴 했습니다만 일단 점수는 못 올리고 있기는 합니다. 일단 거점을 지키고 있는 좀비고요. 우승이에요.
자, 드라카르가,
가니메데도 왔어요.
오!
자,
오히려 이렇게 되면 지금 우승이 형 너무 좋은 게 서로 스폰 보이고 시간만 끌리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아이아스 나왔죠?
아, 그래도 파고들 이쪽. 오! 봤어요.
야, 이렇게 하면은
아이아스 깔았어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네.
저거 못 들어와요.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이아스 무기로 엘리베이터를 가둬놨기 때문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더 이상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계속.
아, 네.
야, 이 스마트한 플레이 얘기죠.
근데 지금 비트 선수가 블로터 좀비 궁을 써가지고 체력을 깎아내는 전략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소모전하고 있어요, 이제? 소모전 들어가는데 비트 선수 좀턴 너무 정확해요.
소모전 들어가나요?
자, 그래도 고대발잡이가 오히려 뒤쪽으로 밀어내면서 드론 선수, 아,
고대발잡이 선수
오!
안쪽까지도, 아, 이건
우승이 형 지금 너무 좋은데요?
들어갔네요.
네. 와, 이거 그래도 인간이,
자, 이거
아, 근데 이거 잡아내고 있어요. 다 잡아냈어요.
아, 잡아요. 이러면 점수 올라갑니다.
아,
우승이 형을 또 밀어내는 모습들이 나오면서 힘이 빠지는
야,
확실하게
모습이 나옵니다. 우승이
이렇게
노련함이
형이.
자리를 잡아놓으면은 못 뚫어요.
돋보입니다.
자리 잡아놓으면 못 뚫는 맵이에요, 이 맵.
네. 자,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되는 우승이 형입니다.
선수가 지금 서프를 이용해서
가서 뒤쪽으로 들어가서 아, 먹어요.
자, 좋습니다.
아, 먹습니다.
야, 먹어냅니다.
네, 그러니까 뭐 본인의 역할도 분명히 있긴 있었겠습니다만 팀원들의 팀워크 타이밍이 굉장히 좋네요. 얘기가 많이 되고 있나 봐요.
야, 여기서 어떻게든 비벼야 되는데 데스이터가 너무 잘 밀어내기 때문에 이거 어려워요.
그렇죠. 데스이터와 잘 막아주고 있거든요.
아, 여기까지.
들어오면 타일런트 베이스, 위에서 뜨면은 데스이터, 착지를 하면은 쿠스토스.
네. <laughs> 닿지를 않아요.
야,
상대방에게 가고 싶은데 아, 계속 밀립니다.
자, 이거죠.
계속 밀려요.
야, 이렇게 또 깔끔하게 뚫어낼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들어갈지 들어가나요?
한 명 러닝 들어왔는데요?
들어왔는데,
에미넴 선수 너무 침투 좋았지만,
그래도 30점을 추가적으로 더 주게 되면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200점.
자,
네.
사실 이거 게임이 지금 아까 세피로스 팀에서 2분 40초 남겼고 이번에
200점.
네.
1분 40초 남겼거든요.
1분 40초.
사실 이게 우승이형 팀이 이번 세트도 사실 끝났다 볼 수 있는 게 지금 아무리 빨리 밀어도 이제 4분을 남길 수가 없는 구조예요. 점령전
그렇죠.
네.
시스템상.
그래도 우리가 실험해 볼 수 있는 뭔가 그 넥스트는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렇게 포기할 수는 없죠. 그렇죠.
다음 맵도 있는 거고 더 볼 수 있는 거니까요.
거점을 굉장히 지금 예, 잘 막아주고 있긴 합니다만 시간이 지금 안에
네네.
저 구석 잘 들어갔어요.
들어갔네요. 이렇게 되면은 또 인원이 들어가서 그렇죠. 정리를 하고.
네.
지금 견제가 굉장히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와우. 네.
자, 1거점을 먹고 2거점. <laughs> 자, 잡아주죠. 가니메드에 막히고 양쪽에 있는 좀비들을 밀어내면서 지금 좋습니다.
네.
포지션.
점수 먹어, 빠르게 먹어요.
엘베로 지금 밀어놓고 정면에 3마리 좀비.
네. 자, 일단 한 명이 버티고는 있습니다만 띄워놓고 띄워놓고 점수가 올라가니까 띄워놓고 아, 다시 밟히긴 했습니다만 체력이 또 좀 높기는 높습니다.
가니메드 좋습니다.
아, 이거 여기
막아줘야죠. 지금 드라카르가 여기서 역할을.
해야만 하는데, 아, 해야만
야, 이걸 잡아내요.
왜 안 죽을까 좀비가.
하는데 역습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렇죠.
네.
네. 아, 시원하게.
끝까지 잘 막아주고요. 지금 각성을 쓴 거죠.
네. 손도 좀 풀고, 아, 시원하게 플레이를 해줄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쪽에 지금 많이 몰려있는 것 같은데 좀비들이 한 번에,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은 좀비가 좀비를 막아줌으로써 뒤로 안 밀리게 해서 그냥 힘으로 밀겠다는 거거든요.
오! 네. 오히려. 네네네네.
하지만 근데 지금 잘 걷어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나오고 싶은데요. 아이, 밀려. 나오고 싶은, 나.
자,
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아.
더 이상 밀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엘리베이터 문 열고
네.
2거점까지 거의 먹을 상황인데 3점.
오.
또 오, 네, 다시 집어넣고, 예, 들어가.
다시 들어가.
네. 자, 3거점.
집어넣고. 네.
오, 지금 각도를 이용해가지고 준비 패턴으로.
아, 점수. 네. 자, 그래도 자, 점수를 다시 한번 올리고는 있습니다만 뒤쪽 러스팅.
아, 이거, 출발.
아! <laughs> 한 번 더 와요. 한 번 더 와요. 두 명의 선수가 왔습니다만 일단 잡힙니다.
야, 3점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점수를 먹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점, 1점.
1점 더 먹게
네.
100점.
됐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 승리를 가져가게 되는 것은 세피로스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와우. 네. 세피로스.
카스 온라인 대운동회 그랑프리 메인 매치의 세 번째
아, 더스트.
야,
세트입니다. 더스트가 일단은 나왔고요.
국민매.
이거는 뭐 세피로스 입장에서는 그래 뭐 나올 만한 맵이 나왔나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세트가 될 수도 있어요. 마지막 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치열한 경기를 보고 싶거든요. 본인들도 얼마나 아쉽겠습니까? 3대 0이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더스트 아랫지방. 오, 너무 덕팅.
와!
지금,
이거 완벽하게 들어갔는데요?
타고 들어오는 거 보셨어요?
야, 에미넴 선수가 지금 잡아주고, 야.
와.
이거 지금 초반 승기 잡아냈어요.
네.
세피로스 팀이 잡아냈습니다.
자,
네.
승기.
네.
자, 류나타 다운이 되기는 했고요.
자, 장전 타이밍도 잘 봐야죠.
점수가 올라가는 돼요. 아, 일단 잡으면서 추가로 점수 밀어내면 아, 둘 있어.
헌터킬러 궁 켜주면서
아, 더 들어옵니다.
자,
우승이 잘 막아는 내고는 있습니다만 결국에는 점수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대활제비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야, 조폭으로.
네. 자, 다시 네.
아, 지금 너무 앞으로 갔어요.
자, 세피로스가 더, 아, 연수 선수가 안 올라가요.
아,
뒤에 숨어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되면은
숨어있는 거를 잡아야죠.
네.
지금 벌써 세피로스 측 궁이 찼어요.
네.
이러면 엄청나게 긴 탱킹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쭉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도 에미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류나타 선수 그래도 궁 켰어요. 비비기 메타 들어갑니다.
자, 점수 5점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5점에서 5점에서 5점에서
야!
올라가야죠.
저 구석 고대발잡이 선수 비벼요.
5점에서 올라가요.
자,
고대발잡이 비벼요.
탱커.
아, 고대발잡이 진짜 상대 입장에서 욕 나오는 플레이.
그렇죠. 이거 점수 안 올라가요.
아, 귀찮죠?
아, 고대발잡이 잡아내냈습니다만 더 이상 점수를 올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승이에요. 아, 이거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laughs>
가혹하네요.
와, 이거
1거점에서
네.
남은 시간이
5점밖에 안 되면
아, 남은 시간 3초예요?
3초에 이거 완막 나올 것 같습니다.
3초예요.
또 이거 비비기만 하면 완막이에요.
아니 이거 플러스 30초. 네, 플러스 30초가 된다 하더라도 가져갈 수 있는 점수가 별로. 아, 계속 이렇게 할 거야.
아,
게임 자꾸 이렇게 할 겁니까? 정말 극찬 또 듣고 싶어요. 점이라도 제발 20점이라도.
아, 시간 안 남았어요.
15, 16.
아, 10점
야, 20.
아, 후!
20점. 네.
이번에 세피로스 측 인간에서 어떻게 완막을 보여주는지가 관건이에요.
자,
야,
지금 거점은커녕 지금 입구 쪽에서
아니 점수. <laughs> 자, 이렇게 점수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승의 형 입장에서는 악몽과도 같은 바로 두 번째 거점에 그냥 바로 점수 그냥 올리고 있어요.
아, 바로 이거점.
밟아놨어요.
바로 backdoor로 지금 하지만
네.
자, 지금 이거는 네,
그래도 저지는 해냈습니다. 현재 지금 일반 좀비가 2명이나 있기 때문에 화력이 약하다는 얘기예요.
네.
가니메데가 지금 들어가 봤지만 아, 크게 별다른 소득이 없거든요.
<laughs> 쉽지 않죠?
네,
야, 바로 또 밀어냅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아, 너무, 야, 고대 발잡이 지금 좀비가 접근이 안 되고 있어요.
와, 이거는 네.
굉장히 답답할 것으로 보이는데, 아, 지금 데스페라도로 해가지고 3명을 지금 막아주고.
거기다가 사실은 또 우승을 가져가게 되면 우승팀 커스텀 도색 도안을 저희가 추후에 또 이벤트로 배포할 예정이거든요.
야, 네. 야,
아, 그런 상황에서 또 세피로스 입장에서는 아, 이거 우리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 수밖에 없겠고요.
신을 점점 가져갑니다. 이거점도 지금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죠. 바로 3거점.
마무리됐어요. 와, 남은 시간 보십시오.
네.
자, 3거점인데
아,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어떤 호흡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직력과 경험의 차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래서 팀으로 대회를 많이 나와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렇죠. 실전 경험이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나는 거거든요.
플러스 오프라인이긴 합니다만은 전혀 긴장감이라든가 이런 것 없이 본인들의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 세피로스의 강점으로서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와, 그렇죠.
아, 데스이터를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고, 지금 헤비 좀비가 하나를 묶어두고 있는데, 아, 거점이 지금, 예, 점수가 지금 안 오르고 있다가 쿠스토스로 해서 막아주고 있는데,
네.
지금
아, 못
아,
완벽하게 막아내고 있어요.
들어가는데요.
좋습니다.
네, 좀비 입장에 네, 뭔가 전제 월, 아,
넉백을 이용해서, 아, 점수 이거 뭐 끝나겠는데요. 바로 2점, 1점.
가능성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요.
네, 마무리가 됩니다.
점수 100점을 챙겨 갑니다. 거기다가 시간도 굉장히 많이 남겨놓고 일단 100점을 또 가져갔기
그렇습니다.
2분 24초.
때문에 세피로스 창현 벌써 잇몸 미소예요.
아, 네, 아빠 미소 짓고 있죠, 지금.
네, 그렇습니다. 반면에
아이고,
이런.
표정으로도 알 수 있는 좀 본인들이 좀 안 풀린다라는 그 표정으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저기 또 앉아있긴 한데 캐치를 했죠, 이미.
그렇죠? 아, 이제 점수가 올라는 가고 있고요.
아, 좋습니다.
이런 모습 나와야 됩니다.
확실하게 아까보다는 조금 더 스무스하게 막는데,
으아, 점수도!
장전 타이밍이 겹쳤어요, 아까.
자, 장전 타이밍이 이래서, 네, 이래서 팀워크가 중요하다는 건데,
네. 분산 투자가 잘 됐어요. 아, 일단 발길을 밟았습니다. 그래도 시간, 오!
아, 이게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1점을 남겨두고,
와! 사고 터졌어요. 30점 먹자마자 약간 마지막에 아, 풀리나?
아,
약간 긴장감 풀리나 했었던 그 타이밍이었었는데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세피로스
자, 이거는,
시간이 네, 아, 그렇죠.
팀 궁이 너무 많이 찼어요. 이러면 궁으로 또 막아냅니다.
네.
미리 지금 빠져가지고 무기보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1점을 지금,
네. 자, 시간 버는 좀비들도 있고, 안쪽까지 먹어야죠.
자, 그렇죠. 1거점을 먹는데, 예, 2거점 빨리 가야죠.
네, 먹어야죠. 자, 하나.
자, 조폭을 하면서, 야,
자, 류나타. 오, 잘 밀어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그렇죠. 입구를 막아야죠.
밀어, 밀어, 밀어. 그렇죠.
빠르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아하.
밀어내야죠.
조금 더 안쪽. 자, 던져주면서.
자, 그런 거를 지금 조폭을,
아! 다리까지 묶어주면서 추가적으로 잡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일단 해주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화력이
어? 자, 또 화력이 화력인지라, 야, 잘 뚫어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단 게이지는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는 있고요. 여기 잡아내면서 점수 올라갑니다.
자, 게이지 올라가죠.
자, 이제부터 디펜스 들어가야 돼.
네.
디펜스.
아!
자, 블로터를,
아, 근데 이게 블로터가 체력을 다 빼주고 있어요.
네.
너무 좋은 플레이예요.
아, 뒤에서 계속해서 던져주면서 그냥
야,
자, 다시 재탈환을 하고 있는 과정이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6점에서 멈췄고요. 아, 에영 들어왔어요.
들어와야죠.
백업 들어왔.
아, 에비님 선수가 지금,
아, 근데 다운됐어요, 에미넴이. 그래도
그래도 밀어내는 듯한데요.
자,
네.
이렇게 소모전 됐다가 또 한 명 잘리면 끝나요.
아니, 이게 소모전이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시간을 허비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세피로스가 계속해서 웃어주는 모습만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죠.
점수를 내지 못한다라고 봤을 때 사실상 게임의 마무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세피로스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아.
자, 남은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붙여지고 있습니다.
아, 인간의 힘을 한번 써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예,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세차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30초 추가 시간 받고
네.
80점을 한다면?
여기서 일단 3거점 가야죠, 일단.
그래서 3득점. 그렇죠. 아니, 다른 건 몰라도 상거점 일단 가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끝나는 건 끝나는 거고.
그렇죠.
근데 지금 세피로스 팀이 2초만 비벼도 지금 3초, 4초만 비벼도 끝나는
시간이,
아, 이거 비비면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게임이에요. 아, 지금 시간 안 되는데요?
자, 시간이 이러면 되죠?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자꾸 비비면서
한 번도 안 밟히면
15초?
아니, 이거 시간이
아, 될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시간초랑 점수랑,
아,
아, 시간이
0.1초만 밟아도 끝나는데 6, 7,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매서,
아, 마무리됩니다.
1초.
추가적으로 점수를 더 밟지 못하고 결국에는 경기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 3대0. 아, 메인 매치 우승은 세피로스가 가져갑니다.
세피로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세피로스.
아, 그야말로 운동회의 왕, 운신.
디펜딩 챔피언. 웅신.
<laughs> 운동회를 했다 하면 우리가 우승한다.
와,
우리를 막을 자 누구냐. 세피로스가 다시 한번 또 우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명실상부 최고의 정말 팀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많은 분들 앞에서 예, 입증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망의 우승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대운동회 그랑프리 메인 매치의 우승은 세피로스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피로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